봉투나 연정나 연속.
이제 1월 달부터 올라가는 겁니다. 이제 약간 어르신들.
2월 걸음. 세월 걸음은 뭐 2월.
에이! 지었다. 따라다라 낡은 나라 이태백이 노을다. 1월입니다. 1월. 손가락 바꿔서 2월 2월에 손가락 바꿔서 똥줄을 먹는다. 3월입니다. 폈다 폈다.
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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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폈다.
정신 들고 어깨다 손등 팔꿈치 어깨 짝 손등 팔꿈치 up 발사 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 아니요. 가능하신 분은 뒤로 머리 뒤로. 단단다라다다단다. 숨 쉬고 제일 중요한 숨쉬기입니다. 주먹으로 때리는 게 아니고 손으로 그냥 요 노란색을 노란 점수가 제일 높으신 분들한테 제가 선물을
파.
380점.
드리겠습니다.
힘이 쉬어야 돼.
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, 어르신.
네.
오케이.
기회는 안 보이대.
자, 어르신부터. 집밥 어르신부터 한번.
요거 하라고.
네.
요거 치라고.
까만 거 까만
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 아까 검은색 버튼 눌러야 됩니다.
눌러가지고. 아니, 밑에 까만 거 눌러.
아, 요거 눌러야
그렇죠. 누르고.
그거 한번 눌러.
그렇죠.
또 이거 치고.
손 튕기기 땡.
튕겨.
그렇죠.
몇 점?
475점.
요거 점수를 외우셔야 됩니다.
979점.
400.
외우셔야 제가 선물을 드립니다. 어르신 점수.
자기
아니, 빨간 거는 475점이고.
그러니까 어르신이 점수.
빨간 저거 좀 치지 뭐.
아, 빨간 게 점수네.
47, 475.
그렇죠. 그럼 제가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. 뭐라고요?
475.
그렇죠. 점수. 그렇죠. 꼴만 때리셨다.
다 튕겨라 세게.
꿀만
사정없이 해, 사정없이.
사정없이
아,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.
아, 그냥 탁 치고
152번.
105.
오, 세다.
오!
74.
741.
741.
와.
유쾌해요!
와,
6회.
유쾌해요!
6회 뭐야?
유쾌해요!
1등이네.
확실히 6회가
지금 1등이네.
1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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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등.
와, 이거.
많이 나오겠는데. 999.
볶음밥! 볶음밥! 네!
뭐 별거 있더냐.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. 이게 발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. 머리, 어깨, 뻗고, 짝! 머리, 어깨, 뻗고, 짝!
그리고 오늘 체조하는 거 해보시니까 어떠세요?
재밌어요.
재밌, 좋아요?
재밌고 좋아요.
우리 재밌다 하거든요.
매주 건강체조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. 덕분에 몸이 훨씬 가벼워진 걸 느끼고 무엇보다 친구들과 함께 하니까 더 즐겁고 힘이 나더라고요.
네.
허리 통증이 많이 줄어들었어요. 예전에는 자주 아팠는데 요즘 훨씬 나아졌답니다.
아이고,
강사님 자세를 꼼꼼하게 봐주셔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경로당 운동체조 강사 장현환입니다. 어르신들은 보통 저를 계란쌤, 계란쌤, 사랑해요 계란쌤, 내 맘속에 계란쌤, 우유 빛깔 계란쌤. 너무 길어서 그냥 계란쌤, 계란 왔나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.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르신들이 좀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려야 되니까 그 부분에서 어르신들 기호를 잘 맞추려고 유튜브도 <laughs> 많이 보고 제가 했던 뭐 레크레이션 활동이나 이런 걸 어르신에 맞춰서 좀 많이 준비를 하고요. 일단 반응이 좀 리액션이 좋으신 분들이 요즘 많으셔가지고 너무 좀 준비하기도 좀 편하고 활동하기도 좀 마음의 여유가 좀 생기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 하여튼 어르신들하고 좀 많이 친해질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할 거고요. 또 제가 사회복지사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어르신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많아지지 않을까. 더 많아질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르신들과 최대한 친밀감 느낄 수 있도록 준비도 많이 하고 많이 웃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아파트, 아파트,
화봉주공 2!